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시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할게요. Everyone 동그라미. 모든 사람들인데요. 여러분들 운전하는 사람도 있고요. 길을 갈 때 걸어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Swipe a transit card, 교통카드를 찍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거의 대부분 제 차만 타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 안 한 지 몇 년 된 것 같아요. 버스나 지하철 안 탄 지 꽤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의 이동할 때 뭐만 써요? 드라이브만 합니다. 그쵸? 아니면 그냥 걸어 다녀요. 어떤 사람들은 운전만 해요. 어떤 사람들은 걷기만 할 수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대중교통을 타는 게 주가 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이 각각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운전하는 사람, 걸어다니는 사람, 교통카드 찍는 사람. 이들은 view herself, 그녀 자신을 바라보게 된대. 뭐라고? 교통 전문가로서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언제부터? 그녀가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그러면 운전하는 사람들은 운전하는 길에 대해서 자기는 뭐라고 생각해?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자신이 걸어다니는 길에 대해서 내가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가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는 그 노선에 대해서 전문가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 자, and 동그라미. 요 스스로가 전문가라고 느끼는 그녀는 거리를 바라볼 때 무엇과 관련지어서 바라볼 수밖에 없어? 내가 운전하는 사람은 운전하는 방식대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걸어다니는 방식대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대중교통을 타는 방식대로 거리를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쵸? 요거 그냥 그대로 붙여볼게. 각각의 방식으로 거리를 바라보게 된다라고요. 각각의 방식으로 거리를 바라보게 된다고. 다음 문장 붙여볼게. 잘 봐봐. That's why, 그것이 이유인데, we find so many well-intended, 좋은 의도를 가진 시민적 정신을, 시민적인 교양을 가진 그러한 시민들이 arguing past one another, 서로를 지나가면서 논쟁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얘네들은 왜 논쟁을 할까요? 서로 거리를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 거야. 그치? 그래서 논쟁을 하는 겁니다. And neighboring meeting, 이 이웃들 간의 모임인데요. 학교의 강당에서의 모임 또는 도서관의 backroom, 뒤에 있는 방에서의 모임 또는 교회에서의 모임들 속에서 지역의 거주민들은 전국에서 모입니다. 종종 논쟁적인 토론을 위해서 모여요. 뭐에 대해서? 자, 밑줄 쳐볼게. Transportation proposal. 교통 제한에 대한 논쟁적 토론을 위해서 전국에서 각지의 사람들이 모이는 거죠. 그 도시의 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 교통 제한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토론을 하는 겁니다. 왜 얘네가 논쟁이 될까요? 각각 거리를 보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인 거야. 그치?
Like all politics, 모든 정치와 같이요. 여기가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All transportation, 여기서부터 personal까지 묶어버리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근거 문장이에요. 모든 교통이라고 하는 건 다 지역적이에요. 그리고 intensely personal, 아주 강렬하게 개인적입니다. 첫 문장 붙여갈 수 있겠니? 운전하는 사람은 운전하는 방식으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걸어다니는 방식으로, 대중교통을 타는 사람들은 그러한 방식으로 거리를 바라보게 돼요. 그러니 교통이라고 하는 것 역시 뭐가 된다? 개인적인 영역이 된다라고 하는 거야. Transit project, 이 교통 프로젝트인데 그것은 could speed, speed, 얘는 동사겠죠? 속도를 올리는 거야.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의 이동 속도를 올릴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근데 그게 멈춰질 수 있다니까 뭐에 의해서? 몇 개의 주차장 장소가 상실되는 그런 반대에 의해서 또는 간단한 두려움인데 아, 이 프로젝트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두려움에 의해서 굉장히 고효율의 프로젝트가 멈춰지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사람마다 뭐 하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쵸? It's not a challenge of data. 이건 데이터의 문제도 아니고요. 교통공학의 문제거나 계획의 문제인 것이 아닙니다. 객관적인 무언가 데이터의 문제가 아니야. 대중적인 토론은요. 이 거리와 관련된 토론은요. 자, 문장 붙여볼게. 여기는 이 거리라고 하는 건 지금 두 개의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 거리라고 하는 건 문장 앞문장이랑 붙여보면 뭐랑 같은 표현이겠다? Transportation, 사실 교통과 같은 표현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에 대한 교통에 대한, 즉 거리에 대한 대중적인 토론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 뿌리 박혀 있어요? 자, 여기 괄호 쳐볼게요. R 여기서부터 emotional assumption about how change will affect personal commute. 여기 commute까지만 묶어볼게요. <clears throat> 감정적인 가정에 뿌리 박혀 있는 거야. 사람들이 논쟁을 이루는 건 뭐에 대해서? 그러한 변화가 내가 개인이 통근하는 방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여기에 관련된 개인적인 감정에 뿌리를 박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발생했을 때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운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대중교통 타는 사람들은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여기에 따라서 토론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가 돼요? 각각의 방식으로, 각각이 이동하는 방식으로 뭘 본다? 거리와 교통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죠. 각각이 이동하는 방식으로, 각각이 이동하는 방식으로 거리와 교통을 바라보게 된다. 자, 선지가 조금 어렵습니다. 1번, 2번, 5번 다 별표 치세요. 1번, 2번, 5번.
1번부터 한번 가볼게. Relies on, 그녀가 거리를 바라보는 방식은 어디에 의존하냐면, 자, others 동그라미, 타인이 도시의 거리를, 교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대요. 말 돼, 안 돼? 안 되죠. 내가 바라보는 방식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야. 여기서 타인이 바라보는 방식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2번 선지 볼게. 그녀가 거리를 바라보는 방식은 업데이트합니다. 스스로. 새로운 교통, 공공 교통 정책에 따라서 계속 스스로가 업데이트돼요. 이런 얘기 등장한 적 있어, 없어? 없죠. 스스로 업데이트한 얘기는 전혀 등장한 적이 없어요. 자, 5번 한번 볼게. Ties in, 굳건하게 연결돼 있대. 무엇과? 그녀의 도시가 작동하는 방식과 도시의 작동 방식과 연결돼 있다는 얘기도 등장한 적이 없습니다. 4번에 이 track 동그라미, with 동그라미. 이 단어가 어려웠어요. Track with. Track with. 무엇과 일치하다. 무엇과 연결되다. 이 뜻입니다. 무엇과 일치하다, 무엇과 연결되다. 무엇과 일치하고 무엇과 연결되는 거야? 자, how부터 문장 끝까지 묶어버릴게요. 그녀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진다라고. 같은 말로 walk 하는지, transportation 타는지, 드라이브 하는지 여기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이래야 지문 전체가 온전하게 이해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8번 문제까지 전체 다 clear했고요. 여러분들 지금이 24분이니까 우리 30분까지 잠깐만 쉬었다가 마지막 세 번째 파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